사건이 또 한 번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었습니다. 개그우먼 박나래를 둘러싼 일련의 논란이 이제는 전 남자친구까지 포함하는 경찰 수사로 확대되었기 때문입니다. 단순한 연예인 개인 논란을 넘어 개인정보 보호와 수사 절차의 적법성, 그리고 연예계 내부 구조 문제까지 동시에 드러나고 있어 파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지난 십이월 십칠일 서울 용산경찰서에는 박나래의 전 남자친구로 알려진 A씨, 가명 처리된 인물에 대해 개인정보보호법 위반 혐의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이로써 이번 수사는 기존 관리자 매니저 관련 의혹을 넘어 박나래의 사적인 관계에 있던 인물까지 포함하는 방향으로 전격 확대되었습니다. 이번 신고는 한 네티즌이 제기한 고소에서 시작됐습니다. 고소인은 A씨뿐 아니라 이 사건에 연루되었을 가능성이 있는 공범들을 함께 특정하며 용산경찰서에 고소장을 제출했습니다. 특히 고소장에는 관련자들의 신원을 명확히 확인하기 위해 추가 조사가 필요하다는 요청이 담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단순히 한 사람의 행위를 문제 삼는 것이 아니라 개인정보가 어떤 경로로 수집되고 누구에 의해 어떤 목적으로 활용됐는지 전체 흐름을 밝혀달라는 요구로 해석됩니다. 핵심 쟁점은 하나입니다. 과연 매니저 등 관계자들이 제공한 개인정보가 수사 과정에서 용의자 지정 자료로 활용되었는가 하는 점입니다. 고소인은 경찰이 해당 개인정보를 어떤 절차로 제출받았고 법에서 정한 요건을 충족했는지를 철저히 조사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만약 고용계약이나 내부 관리 목적으로 제공된 정보가 당사자 동의 없이 형사수사의 핵심 자료로 사용됐다면 이는 개인정보보호법 위반 소지가 될 수 있습니다. 이번 논란은 박나래의 이태원 자택절도 사건과 맞물리며 더욱 커졌습니다. 당시 사건 수사 과정에서 매니저와 스타일리스트 등 주변 인물들의 개인정보가 수집되어 경찰에 제출되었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문제는 해당 정보 제공자들이 수사 목적이 아니라 고용계약 및 행정처리 목적으로 개인정보를 제공했다고 인식하고 있었다는 주장입니다. 제기된 의혹에 따르면 관리자들은 계약상 필요한 최소한의 정보를 전달했다고 생각했지만 이후 그 정보가 용의자 특정 자료로 활용되었을 가능성을 알게 되면서 문제를 인식하게 됐다고 합니다. 이는 개인정보보호법의 핵심 원칙인 목적외 이용 금지와 직결되는 사안입니다. 법적으로 개인정보는 수집 목적을 벗어나 사용될 수 없으며 목적 변경 시에는 명확한 고지와 동의가 필요합니다.
이 지점에서 잠시 법적 맥락을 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개인정보보호법은 크게 세 가지를 요구합니다. 첫째, 정보 수집 목적의 명확성. 둘째, 최소한의 정보만 수집할 것. 셋째, 목적 외 사용 및 제삼자 제공을 엄격히 제한할 것. 만약 고용계약을 이유로 제공된 정보가 형사수사에 활용됐다면 그 과정에서 당사자의 명시적 동의 또는 법적 근거가 있었는지가 핵심 판단 기준이 됩니다. 실제로 과거에도 비슷한 사례들이 있었습니다. 회사 내부 인사관리용으로 제출된 직원 정보가 외부 기관에 전달되어 문제가 된 사건, 혹은 학교에서 수집한 학생 정보가 동의 없이 다른 행정 목적으로 활용되어 처벌로 이어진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이들 사례에서 공통적으로 강조된 점은 의도가 선했는지 여부와 관계없이 절차의 적법성이 가장 중요하다는 원칙이었습니다. 이번 이른바 박나래 사건은 이미 여러 갈래의 논란을 안고 있었습니다. 전 관리자들의 직장 내 권력 남용 의혹, 이른바 주사 아줌마로 불린 인물과 관련된 불법 위료행위 의혹까지 겹치며 여론의 집중 조명을 받아왔습니다. 여기에 전 남자친구까지 수사 대상에 포함됐다는 보도가 나오면서 사건은 단순한 개인 문제를 넘어 구조적 제도적 문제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연쇄 논란 속에서 박나래는 결국 출연하던 프로그램에서 하차하고 방송 활동을 중단했습니다. 그녀는 영상 메시지를 통해 입장을 밝히며 현재 제기된 문제들 중 일부는 신중한 사실 확인이 필요하고 이미 법적 절차가 진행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이는 모든 의혹을 즉각 인정하거나 부인하기보다는 사법 절차를 통해 판단받겠다는 태도로 해석됩니다. 이 대목에서 시청자 여러분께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사건을 단순히 연예인의 사생활 논란으로 보시나요? 아니면 개인정보 보호와 권한 남용이라는 더 큰 사회적 문제로 보시나요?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생각을 자유롭게 나눠주세요. 이번 수사의 향방에 따라 예상되는 시나리오는 몇 가지로 나뉩니다. 첫째, 개인정보 제공과 활용 과정이 모두 법적 절차에 따라 적법하게 이루어졌다는 결론이 날 경우 형사 책임은 성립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둘째, 일부 절차상 문제가 확인되지만 고의성이 없다고 판단되면 행정적 제재나 경고 수준에서 마무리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나 셋째, 명백한 목적 외 사용이나 무단 제공이 드러날 경우 관련자들은 형사처벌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 사건이 주목받는 이유는 연예계라는 특수한 환경 때문입니다. 연예인은 개인이자 동시에 관리 대상으로 취급되며 주변 스태프와 매니저들이 광범위한 정보를 공유하는 구조 속에 놓여 있습니다. 이번 논란은 이러한 관행이 과연 법적 기준을 충족하고 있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또 하나 눈여겨볼 점은 이번 사건이 일반 시민의 고소로부터 시작됐다는 점입니다. 이는 연예계 내부 문제가 더 이상 내부에서만 처리되지 않고 시민과 여론, 그리고 사법기관의 판단 대상이 되는 시대적 변화를 보여줍니다. 동시에 확인되지 않은 의혹이 빠르게 확산될 수 있는 위험성도 함께 내포하고 있어 수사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보겠습니다. 박나래를 둘러싼 논란은 이제 전 남자친구까지 수사 대상에 포함되며 개인정보보호법 위반 여부를 중심으로 경찰 수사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핵심은 개인정보가 어떤 목적으로 제공되었고 그 목적이 수사 과정에서 적법하게 유지되었는지 여부입니다. 이번 수사 결과는 개인의 책임을 가리는 데 그치지 않고 연예계 전반의 정보관리 관행과 법적 기준을 다시 점검하는 계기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여러분은 이번 사안의 향후 전개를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진실규명이 최우선일까요? 아니면 과도한 의혹 제기가 문제라고 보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이 사건이 어떤 결론에 이르게 될지 함께 지켜보시길 바랍니다.